근데 어떻게 이렇게 보면은 정말 진짜 뭐 8살에도, 예? 그런다고 뭐 그 신을 받고 이런 분이 잘못됐다는 거는 아니고요. 예? 진짜 어려서부터 뭐 5살, 8살, 뭐 12살 이렇게, 예? 진짜 이렇게 도저히 하다 하다 안 돼서 정말 이렇게 받는 제자분들 있어요. 뭐 요즘에 방송 보면은 좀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부모는 그 자식이 그때부터 이렇게 증상이 있고 이래도 안 되고 이것을 해도 안 되고 저것을 해도 안 되고 하는데, 어느 부모는 진짜 저도 유튜브에서 보기는 봤어요. 한 달에 굿을 3번씩 했대요. 그 어린 딸내미를 무당을 안 만들으려고, 제자를 안 만들으려고 한 달에 굿을 3번씩을 했는데, 굿을 하고 나면은 애가 더 이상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 갖고 정말 정말 피눈물을 흘리면서 진짜 어쩔 수 없어 갖고 그 어린 나이에 신을 받을 수밖에 없어서 진짜 받았다고는 해요. 근데 정말로 신을 받을 적은 글쎄 그냥 남 얘기보다 제가 겪은 거를 한다 그러면은 저는 진짜 그거를 제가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셔놓고 모시고 나서 제가 살아온 거를 이렇게 보니까 그게 진짜 증상이더라고요. 지금 와서 보니까. 저는 진짜 꿈도 많이 꿨고 노는 것도 혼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시골이기는 하지만 누구랑 어울려서 노는 것보다는, 예? 혼자서 조용히, 예? 혼자 올라가고 산에 올라가갖고, 예? 노는 걸 좋아하고 진짜 그랬어요. 저는 정말로. 그렇게 하는데 제 꿈도 정말로 저는 진짜 꿈도 어마어마하게 꿨어요. 진짜 그때는 정말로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가기 힘들 정도로 매일 그랬어요. 그래 맨날 그러다 보면 조금 늦잠 자고, 예, 학교 지각하고 이런 게 대반사고, 예? 그냥 남다른 거 애들이 그 또래에 맞지 않게 하는 거를 하더라고요, 제가.